샬롬, 역사를 만드는 사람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쯤입니다. 대구에 와서 복현동 쪽에 와서 이슬람 사원 건축 현장을 한번 보고 싶어서 왔는데 지금 저 위에 이슬람 사원들이 어, 기도를 하는지 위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 사원들을 보고 있는데 이 지역에 와서 주민들 한 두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슬람 사원들의 위치를 모르더라고요. 어, 경북대학교 이게 서문 쪽인데 학생들도 모르고 그 다음에 어, 지역 주민한테 물어보니까 이슬람 사원 건축하고 있는 곳이 어딘지 모르더라고요. 이런 쪽들이 어, 이슬람 사원 기도처 공사 현장입니다. 이슬람 사원 건립으로 파괴되고 있는 주민들의 삶의 터전을 지켜주세요. 대연동, 산격동, 주민일동, 장소 경북대 서문, 이렇게 항의 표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 공사 현장입니다. 저는 국내 이슬람 사원들에 많이 들어가 봤습니다. 이슬람 사원 안에 들어가서 전도도 해보고 진주 지역에서 김해나 옛날 대구 지역에도 한 십 년, 한 이십 년 전에 왔을 때 대구에도 어, 무솔라가 대구 이마트 근처에 무솔라라고 기도처가 있었습니다. 어, 부산에는 화명동 쪽입니까? 그게 성원이 있죠. 이슬람은 토지를 사게 되면은 주민들이 토지를 준비하면은 터키를 위시한 국가에서 중앙본부에서 그 건물에 어, 그 토지 건물에 토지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자금을 줍니다. 터키라는 나라가 어, 이슬람 선교를 다 지휘하고 있죠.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선교본부로 지으시고 어, 그곳을 통해서 세계 모든 나라들의 복음이 전하게 하였습니다. 이 대구에서 이 중요한 지역 학교, 대학교 근처에 있고 대구 공항도 근처에 있고 많은 개발 도시들이 어, 발달하고 있고 신천이라고 하는 또 신도시들이나 개발 도시들이 있는 이 지역에 학군을 끼고 있는 대학가 주변에 이런 모스크 사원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많은 단체들이 잘 모르고 여기에 대해서 경계심이 없는데 장차 기독교와 무슬림의 큰 또 대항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이들에게 복음의 정신이 들어가서 동성애나 또 가부장적이고 살인 중심적인 이슬람의 알라의 잘못된 교리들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빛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한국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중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게 도와주시고 거짓의 세력으로부터 이슬람이 벗어나게 하시고 이슬람과의 전쟁을 막아주시고 이들이 사랑으로 기독교 복음으로 돌아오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